네, 안녕하십니까. 로드FC 21 대회에 나와 있는 이들입니다. 방금 경기를 역시 저번 경기와 마찬가지로 우리 복부에 대한 knee kick으로, flying knee kick으로 경기를 끝마치고 돌아온 우리 김수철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기 시작 전에 저랑 그런 말을 했어요. 제가 백스테이지에서 인터뷰를 하고 있으니까 어서 이기고 와서 인터뷰 좀 하자 했는데 그 약속을 너무 지켜줘서 너무 기쁘고요. 혹시 뭐 이번 시합 같은 거 캄포스 같은 선수도 상당히 강자죠, 지금. 강자인데 혹시 거기에 맞춘 뭐 전략이나 이런 게 있으셨는지 먼저 그거부터 물어볼게요.
저희 대표님께서, 저희 관장님께서, 정문홍 관장님께서 오른발 킥하고 오른발 knee kick을 많이 사용을 해라, 이렇게 그 시합 전에부터 계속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걸 지켰을 뿐입니다.
그러면 딱 준비한 게 있었고 그 준비한 게 그대로 먹혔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일단은 가장 많이 이제 김수철 선수가 지금 계속 연승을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네.
그러다가 해외 강자들, UFC 출신 선수들을 상대로 계속 승리를 지금 이어나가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추후에 계획이 가장 궁금해요, 사실. 왜냐면은 국내 로드FC 이런 타이틀 경쟁 구도에서도 항상 얘기가 팬들 사이에서 거론이 되지만 아직 타이틀전 얘기 같은 건 나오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럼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혹시 계획 같은 게 있는지.
아직 저는 어떻게 보다 보면은 원FC하고 이제 계약이 돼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제가 어떻게 방향을 어디로 잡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연도 안에는 원FC에서 꼭 경기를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원FC에서 일단은 로드FC보다는 원FC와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FC에서 일단은 챔피언 벨트를 그럼 노리고 있는 거라고 봐도 괜찮겠네요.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챔피언이 여전히 그때 맞붙었던 비비아노 페르난데스 선수예요. 그러면 아직도 다른 챔피언에 대한 자리가 의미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비비아노 선수와 다시 맞붙고 싶은 열망이 지금 더 큰지.
그 사람과 싸우고 싶습니다.
참 이게 어떻게 영상이 잘 전파돼가지고 꼭 원FC 쪽에 닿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격투기 팬의 입장으로서 김수철 선수와 비비아노 선수가 꼭 원FC 타이틀전을 놓고 싸우는 모습을 꼭 보고 싶습니다. 이번 경기 너무 멋있었고요. 너무 뭐 one side에서 뭐 제가 더 이상 뭐 물어보거나 이럴 게 필요가 없는 경기 같아요. 몸으로 보여줬으니까. 이번 경기 축하드리고 간단하게 팬들한테 한마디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예, 저 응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부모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제 여자친구 고은이, 네, 고은아, 정말 수고했어. 미트 잡아주느라고 너무 수고했다. 그리고 저희 팀원들 정말 사랑해요. 성모 형, 영복이 형, 이 둘이 형.
역시 억지로 훈훈한 마무리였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